すみません。あなことされたら、かわいです。たかに、そうだな。え、ポメンドゥヴィア ダニア。何となくコバいジーをする。キングやオブラムネイル。今、生徒たちからハクガンスターで出てくる。なぜだアノハリガのせいかそれが原因には違いませんがクラスの中には落雷事故で死んだ人の子供がいるんです。

論理学がひっくり返るぜトヨトミトヨトミの俺がいるじに知らなかったのかだかラクライは天才さ会社側の責任はあるにしても現職市長の汚職にどう関係づけるんだ그래서뭔지모르겠어요진짜汚職は確かに追求されるべきだろうよだがなんでミオの方にそのヒノコが飛んでくるんだバカ 얘らそう들좀 수상해. 뉴키아가 예. 잘하면은 그 아버지가 이제 고용한 아버지를뉴저지가 고용한 한 명의 사람이 있었다. 잘하면 물론 이제 확실하지 않습니다. 당연 네 비실입니다. 실례합 이거 극나 수상한데 일단. <목소리> 일단은 이월에 좀 찾아야인데 이거 우회를풀어야된거 아니야? 좀못 찾았죠? 지금 이곳에 미용 없대요. 그러면은 들어갑니다 미용 찾아줘? 미용. 돌아간 미오죠? 오 진짜 울프라데 이건 야 지금 우리 유력한 지금 떡 상중이었는데 이러다 가 이제 묘 뺏기는 거 아니야 또막 뉴스키한테 뺏기거나 이런 거 아니야 에

あなたは、個人的な約束より、社会正義を優先した。そうでしょう。倍にするのがいいんよ。俺がやるわけ。希望円で。有馬君以外、誰がやるというのよ。あれ,れは。福田とくん不明。有馬君だけよ <laughs> そ。それはそうなんだけど。まさか。今更言い訳なんて、しないわよね。

저것도 문제죠. 에? 미오? 사실이라고 이게 뭐야 은가 야, 미오 울는데 미오. 우리 미오 울죠? 야 우리 미호 귀여운데 야 진짜 아메리카노인데 야 이러다 미국 가겠다 야 뭐야 넌유키 맞아 진 히로인 띠용 유키가들었다는데 윤, 사실, 제가 범인 아니야? 내가 지유키가범같아 유키야, 범이고 아, 일부러 그런거 같은데 미역 보시려고. 그나삐로니까 그니까. 그하까 그니까. 그니까. 그니니까그 무리님 내기 죽방 내기 전 유키한 표갑니다난 유키, 유키. 죽방 내기 겁니까? 콜 설마 혹시 쫄으셨나요어 진짜 도요토미 보고 싶지 않아. 물론 저번에 봤습니다. 봐 봐봐 지금 유키가 묘꼬시리 하잖아. 아 도요토미지타는 것 같다고요? 아 유키가 아, 아 잘못 봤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봐봐. 나아 진짜 도요토미 아도요토미지타는데왠지 뺏길 것 같아. 아 이것도 뺏기는 것 같은데. 아 겁나 사상이거 이홀 봐봐 유력히는 내 편인가 했지만 결국엔 씨발 식겼습니다. 아 지금 미쳤네 오, 진짜 NTR 떡칠이에요. 有馬、ね、君は本当にそんなことはしないと思うなぜですか拓ヤさんしかこんなことをする人は状況的にはねでもなぜか有馬君がああいうことをする人には思えなかったそれだけにショックは大きかったわ 아니, 진짜, 이거는 억울한 것같은데아 진짜 억울한데? 유이키은은데 봐봐, 봐봐. 은 이분은, 이간은 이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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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이분은, 이지 유기군의 아, 기분だけど今はわけど私네 진짜 뺏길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원작의 유키 얼굴을 봤는데 굉장히 좀 그래요. 생긴 게좀 그래요. 지금만 좀 약간 귀여워진 겁니다. 원작의 얼굴을 보면 빼을 만해. 제가 수상해요. 어, 유키 차였지? 하지만 뺏길 것 같지? 아니지 <laughs> 아지 진짜 유키 사실 안전하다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어. 아 미묘하다. お、정말微妙ね。私のことを心配してくれているのは、え、僕は、そのあと一週間もないのね。この境町で私に残されている時間は、一、oh, 週間後に外国へえ。それまでにやることをやってしまいたい。 야 진짜 유으키야그사이 꼬시 는거 아니야? 느낌은그러한데요 자, 뭐 뭐야 뭐야? 실은 뭐? 실은 이새끼노 이런 씨. 빨리 말해. 실은 뭐? 실은보호캘켈리반반습습다좋 어, 좋은 입입다열열받밤입입다절시작지가지엔엔이이엔 밤입니다. 엔딩 지금 한 다섯개 봤을 걸요 아마 여섯 개인가? 난 지금 절반 정도 한거 같아요 절반. 절반 지못했나 지금 나 지금 나 지금 나금나지나 어, 진짜 MTR 게임이요. 맞습니다. 나머지 엔딩을 불러 달리는 거예요. 일단 보면은 제가 싸하긴 해. 어, 정말 의심스럽죠. 처음에는 제가 제일 안전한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야 어, 저유키에한표 갑니다 유키에제 제 손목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뒷담 까는 것도 딱걸렸죠 어라? 맞아. 원래 조용한들이 이게 속을 알 수가 없는 거야. 위험한 놈들이야. 너 <놀람> 어, 진짜 돌토미 같은 새끼야, 저거. 에, 과에에 미치키 코인이안 아, 미치키 코인은 아, 다 좋은데, 아, 쫄 아, 재료 좀 미묘한 게 아시죠? 미치키 코인 탑승하기는 좀... 뉴저지한테 아, 뺏기기 때문에... 아, 참 미묘해. 그것만 아니면 참 좋은데, 원래 미치키 코인이 어, 괜찮은 편이거든요. 좀 미묘하네요. 돔게임이야, 열 받아서! 아, 카오리? 카오리, 카오리. 카오리. 카오 카오리. 어 새로운 친구를 찾아했어요 좀 미묘하네요 카오오리 카오리, 카오리. 카질리카리 그냥 카오리가 열어만히 열면서 무나무나한 거 같아. 카오리. 다른 애들 좀 그래. 나이스 보트야 뭐. 지금 여자를 다 뺏겨요. 그게 문제예요. 아, 진짜 이 게임 약간 눈뽕 게임이야. 다 뺏겨야. 기분 좋そうな다안 카오리는 사실 아, 구멍 동석이는데 아, 그래도 뭐. 그래도 뭐. 감아나니까. 자, 이거가. 보라. 이런 아줌마 게. 사마 치앙데 야새 게임 스토리는 좋아요. 진짜 좋아. 스토리는 좋은데 문제가. 그러니까 약간 정서가 다른 건데, 굉장히 답답한 거지. 일본 드라마나 이제 영화 보면요. 굉장히 답답한 거 많아요. 진짜 가슴이 먹먹해. 그런 거 많은데, 재밌긴 하거든요. 재밌긴 한데, 끝이 좀, 뭔가 약간 내용이 더러워. 그런 거좀 있어요. 어, 고구마 100개. 일본 애들이 그런 걸좀 좋아하던데? 걔네 좀 취향 특이해. 내가 봤을 땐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취향. 걔네 막 유명한 그 뭐냐 영화 이런 거 봐봐. 뭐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 뭐 이런 거. 뭐 눈물이 주룩주룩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답답해. 근데 명작 맞아. 이 아이플레인이 아프지 않아. 그런 건 좋아. 그니까 얘네가 약간 좀 스토리 먹먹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진짜. 정상적인 뭐랄까 해피엔니 그런 거보다는 좀 약간 슬픈 거? 그런 걸좀 좋아하는 것같은 아래가라. 가스 그래가지고 약간 아 정말 미묘해요. 이것도 약간 스토리는 좋은데. 나는 죠우라 그렇죠. 어리 와 영상 봤습니다 오래도 없던. 고 진짜? 일단은 이거 저번에 그 아유미를 뜻때상담했던거 같은데. 오늘, 오늘 어, 설마 키스 누가 보나? 이번에도. 아유미는 아지 설마. 아미요나 <놀람> 설마. 까먹는다. 지금 예, 미유가 불안은그 것도 문제네. 미유가. 아, 맞아. 저번 패턴을 지 저번에 아유미가 보고 아이 미 빡쳐 가지고 낭미 그 다타그랬랑 됐죠. 아, 불안한데 아. 아, 불안해. 저판가 <laughs> 카즈마프다. 아. 시마즈만두시면그만두시なのよねそのはずなんだその時周りには誰もいなかったの미츠키야미츠만두시면 그만두시면, 그만두시면, 그만두시요그만 진짜 미그 안되는데 아니 지금 면그만두그러면은아 정말 미그한데면 問題はなぜかよね、まあ、たまたま聞いていたとしてもそれをわざわざ学校の掲示板に貼るなん学校それよ学校の掲示板というのがポイントね学校関係者かもしれない学校関係者リコンエリコンエリコンエリコエリコンエなコンエリわざ,わざ

それだけ嫉妬心を煽る対象ってわけさじゃあそうだとして <music> たまたま島津さんを心よく持ってな人がたまたま海岸に居合わせてたまたまを聞いてしまったたまたまが多いなそんな偶然が重なるんだろうなああ現実は空想よりもきなりってね 確かに、ミオに対して、心快く思っていない奴が。偶然通りかかったら、夜の海岸で何事かって思うかもしれない。確かに。親ね、まあ、プロあるの。そして、会話の内容に聞き耳を立てる。出す時がだが、例の独学。いけたんげ。みよに対して、ネガティブなんだからな。それを行動に移したとしても、おかしくはないぜ そうすると問題は誰がやったかね？ユキー。ああ。ちゃんとだめユキじゃ。彼女が学校からいなくなると交通ご。なおかつ学校関係者ね。まるで私のことを言っているみたいね。さすがにミチキね。さん、ね。知らじゃんねだってほら。彼女は一応恋方きだったし。 그러니까 미츠키는 미호를막닦기 싫어하거나 <목소리> 이 정도는 느낌은아니요그정은 아니야. 난노죠도 그 범인이야, 유키야. 생각할 필요 없어, 유키야. 어쨌든 유키. <목소리> 결론은 유키. 私がその담을은 음, 유키. 미츠키짱은そんな <목소리>

どうそ本当にさんが미치 아니야. 미치키는 보면요. 주인공을 좋아해요. 주인공이 약간 미호랑 잘 되는 것도 좋아 좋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괜히 반갑습니다 좋아하긴 해.

別<に>そういえば、キにナルウォサトユカ、クーブンをミミニスタワーウォソソムンなんでも。トンパトン、ウォソニー、のメスが入れられるかもしれないって。レはレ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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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レとレレレレレレレレレレ 本当らしいし加えて最近の事故といいどうも一斉に捜査が始まるみたいよ警察の介入まあ会社側としたら誰かに責任を取らせて道義的社会的責務を果たしたっていうに決まっているけどね誰に責任を取らせるんだちょっと待っ 그런가? 야 생각해보니 그렇네 지금 아임이랑 그육토미는 좋은 시간을 보낼 시기입니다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이용 아닌가? 설사 아니 안... 지금 뒤집어 씌우는 건가? 뭐지? 그럼 지금 설마 나중에 그 계란 맞나? 아이미요, 블루카드셔틀이요. 아나타도 <laughs> 하나세요 좋았다. 아, 오 아담노스. 그 블루카드일 뿐인지. 지금 다들 아이미 싫어한다. 가 <laughs> 원래라면 그래야 정상인데. 어 미묘한데. 선생. 두멍동서 유소지 선생요. 빠크야 진짜 아이미 코인 너아 너무 떡락야 너무 떵락했다야. 그러니까 손 이러다가 지금 미호가 뜰것 같은 얘기합니다 미호 뜰것 같습니다 개쁘이죠자여서손 잡고 뽀뽀하는 순간 뜬다 미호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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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호 뜬다 뜬다 아일 이와네 아, 고상담 생수? 생수는 다른 루트에 삽니다. 다른 루트에 서 so 나안 뜨는데요. 타이밍이 안 돼. 오랜만서오미츠키는 정말 나쁜 애가 아니야. 선생님의 에다한것 좋은 사람이야. タクヤの相談を受けていたらどうでもよくなっちゃったわそっかじゃあそうだ美月さん何かしら一つ聞きたいことがあったんだスリーサイズは知っているわよねそ,そんなんじゃないかしら 류조지노 유니. 뭔가 애가 가깝다고 聞い다른점 이거네요. 그림. 예? 토스사이드 이미 스리이미 많이 벗겨 봤으니까. 시마즈 씨가 미니 했다고 いう스트리네 일단 아이미 코에는 그냥 비정상이었고요또 뭐냐? 음. どん 아, 아이미 코인 문제고 미치킨는 애는 참 좋은데. 문제가 좀 있어. 슈교가 아, どんな内容なのかな口で説明は難しいけど머리락 엄청 났는데. 이제볼 묶을 수 있는 사실. 너무 짧거든요 짧게. 짧게 잘랐었는데 지금 묶을 수 있어. 이용이 <laughs> 말총 머리 가능합니다. 포니테일 가능하다. 음. 어떤 묘사 なのか?

릴리 뭐할게 알았어 잘 릴리. 잘 릴리 미안해 트윈텔 안 돼? 캠 키면 안팔이야어 그럴 것 같아 왠지 지금 그래야 내가 그 트, 라이브 트윈 킬 때마다 좀 불안불안해 <laughs> 굉장히 불안불안합니다잉 지금 회사 앞에서 그랬지 자 도요토미 지불할 것 빠찌이 모노를 믿 o 우 i 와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때는 빠찌이 도요토미 아이코라스도 있었습니다. 아이코라스도 있었습니다. 이 모노도 와이 모노도 와이 모노도 와있이모와이 모노도 다이모노있다 빠찌이 다있 이미했으니까 이런 표정이 가능합니다. 음, 이미하고온 거야. 아이 돌토미 성과 굉장히 유명한 성을 지 않나? 어, 이게 게임...